안녕하세요. 코디 좋아하는 다용입니다. 다들 리스와 엘리는 잘 키우고 계신가요? 오늘은 유월 십오일까지 진행되는 십구 주년 모멘트리 코인샵의 코디템 리뷰 및 추천 영상입니다. 드디어 저도 코디템을 모두 구입해서 직접 보여드리면서 리뷰해보겠습니다. 제가 바로 전 코인샵인 멜로디 코인샵 리뷰 영상도 만들었었는데 개인적으로 코디템 쪽은 저번보다 이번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. 리뷰 다음엔 몇 가지 구매 플랜과 코인 계산까지 해두었으니 편하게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코인샵이 처음인 뉴비분들도 계실 테니 코인샵에서 코디템을 어떻게 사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왼쪽에 별 모양을 눌러주시고 메이플 모멘트리 이동하기 클릭, 이동 후 헤르만이라는 엔피씨를 클릭하면 코인샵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코디템은 여기 치장탭에 있고 앞으로도 어느 코인샵이든 코디템의 대부분은 여기 치장탭에 있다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. 이번 코인샵 물품은 크게 의자 하나, 안드로이드 두 종류, 데미지 스킨, 의상 세트 남녀, 라이딩 두 종류 요렇게 있습니다. 순서대로 먼저 의자입니다. 이번 코인샵 의자는 하나인데요. 이벤트 맵을 축소시켜 놓은 귀여운 의자입니다. 앉으면 이벤트 맵의 노래도 나오는데요. 잠깐 들어보겠습니다. 다음은 안드로이드입니다. 안드로이드는 리스와 엘리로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안드로이드는 둘 다 비인간형으로 외형이 바뀌지 않고 구매 시 하트도 함께 줍니다. 단순히 안드로이드와 하트가 필요하신 뉴비분들은 성장일기 이후에 아기 버전의 안드로이드를 받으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리스와 엘리 둘 다 구매해봤는데 엘리가 더 귀여워서 <laughs> 추천드립니다. 조금 아쉬운 건 자라기 전 모습도 선택할 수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데미지 스킨입니다. 이번에 새로 나온 모멘트리 데미지 스킨과 재탕된 선택형 데미지 스킨 상자 크게 두 가지를 판매하고 있습니다. 이번 모멘트리 댐스는 꽤 예쁘게 나왔다고 생각합니다. 분홍색 코디를 좋아하시면 하나쯤 구매를 추천드립니다. 선택형 데미지 스킨 상자는 여기 여섯 가지 댐스 중에 한 가지를 칠백 코인에 고를 수 있습니다. 여섯 가지 댐스를 한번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십삼 주년 단풍잎 데미지 스킨입니다. 재탕전에 가격이 꽤 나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깔끔하고 메이플스러운 디자인이라 하나쯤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별자리 데미지 스킨입니다. 이 친구는 바로 전 코인샵에서도 랜덤으로 얻을 수 있었는데 저도 예뻐서 꽤 애용하는 댐스입니다. 숫자 대신 별 모양이 뜨는 게 특징입니다. 세 번째 십오 번가 데미지 스킨은 메이플 십오 주년 코인샵 때 출시된 데미지 스킨입니다. 디자인이 살짝 too much해서 가독성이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네 번째 뉴트로 기본 데미지 스킨은 기본 댐스의 뉴트로 버전입니다. 저는 없어서 하나 구매했는데 코인이나 댐스 슬롯이 부족하시면 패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다섯 번째 블루밍포레스트 데미지 스킨은 제 최애 댐스 중 하나인데요. 없으시면 하나 챙겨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디자인과 가독성 모두 좋고 분홍 코디, 봄 코디 등 여기저기 잘 어울립니다.
마지막은 크리스탈 골드 데미지 스킨입니다. 사실 이 댐스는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는데 일리움이랑은 좀 잘 어울려서 일리움이 예정캐라면 하나쯤 추천드립니다. 다음은 모멘트리 의상 세트입니다. 남녀 세트가 서로 다르고 망토만 남녀 공용입니다. 최근 나온 코인샵 옷 중에 블루밍포레스트 이후로 제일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하나만 구매하신다면 남캐보단 여캐 세트를 추천드립니다. 엘리처럼 코디하려면 프림 헤어를 가장 추천드리는데 참고로 프림 헤어는 에이프릴 헤어 쿠폰이라서 아직 경매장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기간이 얼마 안 남아서 가격이 저렴하니 한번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추천 코디 몇 가지 준비해봤는데요. 색감이 코디하기 어려운 편이라 모자와 한벌옷은 같이 코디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라이딩입니다. 라이딩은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. 더 추천드리는 라이딩은 풍선 강아지 라이딩입니다. 약간 하찮게 생겨서 별로 기대를 안 했는데 그게 또 귀여운 포인트입니다. 특히 뛸 때 너무 귀여운데 가격도 칠백 코인밖에 안 해서 귀여운 코디를 좋아하시면 구매 추천드립니다. 봄 가득 라이딩은 생각보다 아쉬웠어요. 예쁘긴 한데 뭔가 허전한 느낌입니다. 리뷰는 여기까지고 이제 제 맘대로 구매 플랜 몇 가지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다 살 거야 유형입니다. 제가 소개한 코디템 모두 구매하실 분들은 총 만 사천 코인입니다. 두더지 코인을 안 쓰셨으면 만 코인 이상 있으실 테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이벤트 추억하기 유형입니다. 저는 이번 이벤트가 좀 좋았어서 이런 플랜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의자, 안드로이드, 모멘트리 댐스, 의상 세트 하나씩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는 적당하게 사는 유형입니다. 의자는 비싸서 제외했고 모멘트리 댐스와 풍선 강아지 라이딩 의상 세트 하나씩 추천드립니다. 댐스는 나중에 안 쓰시면 추출권으로 판매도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은 딱 하나만 산다면 유형입니다. 내가 여기서 딱 하나만 산다면 고민해봤는데 저렴하고 만족도가 높았던 풍선 강아지 라이딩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은 괜찮으셨나요? 괜찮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예쁜 코디하세요.